안녕하세요. 오늘도 쿰버멜 라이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글을 마친 다음 날 아침 갠지스에 몸을 씻기 위해 라이 목욕터로 갔다. 그곳엔 아무도 없었다. 나는 태양이 비치는 평화로움을 즐기며 한동안 서 있었다. 그리고 시원한 물에 몸을 담근 다음 집으로 향했다. 들리는 소리라곤 물에 젖은 옷이 걸을 때마다 사각사각 스치는 소리뿐이었다. 강둑 가까이에 서 있는 커다란 반얀 나무를 지나쳐 가는데 이상한 느낌이 들어 문득 뒤를 돌아보았다. 반얀 나무의 그늘 아래 몇 명의 제자들에 둘러싸여 있는 위대한 바바지를 보았다.
잘 있었나, 스와미지.
아름답게 울리는 구루의 목소리는 그것이 꿈이 아니라는 확신을 주었다.
그대가 책을 잘 마쳤다는 걸 알고 있다. 약속한 대로 고마움을 전하러 왔다.
나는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그 앞에 완전히 엎드렸다. 그리고 간청했다. 바바지, 당신과 제자들께서 가까운 저희 집으로 오시는 영광을 제게 주지 않으시겠어요? 그 초인 구루는 미소를 지으며 사양했다.
아니다. 우리는 나무 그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이곳은 꽤 편안하구나.
조금만 계시다 가십시오. 스승님, 나는 간청하며 그분을 응시했다. 그럼 제가 공양할 음식을 가지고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 내가 음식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당당한 반얀 나무 아래엔 천상의 무리들이 보이지 않았다. 목욕터 주위를 샅샅이 찾아보았지만 그 작은 무리는 에테르의 날개를 달고 이미 사라졌음을 마음으로 알 수 있었다. 가슴이 아파서 나는 중얼거렸다. 우리가 다시 만난다 해도 바바지와 말을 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갑자기 떠나버리시다니 이는 물론 사랑의 분노였을 뿐이다. 몇 달 후에 나는 바나라스로 라히리 마하사야를 만나러 갔다. 그의 방에 들어가자 나의 구루는 웃음으로 반겨주었다.
어서 오라, 유크테스와르여. 나의 방 입구에서 바바지를 만났나?
아, 아니요. 나는 놀라서 대답했다.
이리 오너라.
라히리 마하사야는 내 이마를 가볍게 스쳤다. 곧 나는 문 근처에서 완전한 연꽃처럼 피어나고 있는 바바지의 형체를 보았다. 나는 전에 가슴 아팠던 것을 기억하고는 절을 하지 않았다. 라히리 마하사야는 놀라며 나를 쳐다보았지. 그 신성한 구루는 알 수 없는 눈으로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
나에게 화가 나 있구나.
나는 대답했다. 제가 화내면 안 됩니까?
당신은 마술 같은 그룹과 함께 공중에서 나타나셨다가 공중으로 사라져 버리셨습니다.
나는 그대에게 그대를 만나겠다고 말했지. 얼마나 오래동안 머무르겠다고는 말하지 않았다.
바바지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그대는 흥분으로 가득 찼지. 분명히 얘기하건대 그대의 불안정한 격정으로 인해 나는 에테르 속으로 꺼져 들어간 거야.
나는 이 진지한 설명을 듣고 바로 만족스러워졌다. 나는 그 앞에 무릎을 꿇었고 초인구루는 내 어깨를 따뜻하게 두드려 주셨다. 그분은 말씀하셨다.
아가야, 너는 명상을 더해야 한다. 너의 응시는 아직 서툴러. 너는 햇빛 뒤에 숨은 나를 보지 못한다.
천상의 플룻과 같은 음성으로 이 한마디를 남긴 채 바바지는 숨겨진 빛 속으로 사라졌다. 이것이 바바지와의 마지막 만남이었다.
스리 유크테스와르는 이야기를 끝맺었다.
쿰바멜라에서 바바지가 예언했던 대로 라히리 마하사야의 환생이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다. 1895년 여름 동안 그의 건장한 몸은 등에 작은 수포들을 키웠다. 그는 쿡쿡 쑤시는 아픔과 싸웠다. 그는 그의 몸 안에서 제자들 몇 명의 악업을 태우고 있었다. 마침내 몇 명의 제자들이 매우 강건해졌다. 스승은 신비스러운 말로 답했다.
몸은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해야 합니다. 저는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따르렵니다.
얼마 안 있어 그 비할 데 없는 구루는 바바라스에서 몸을 떠났다. 나는 그분을 뵈러 작은 골방을 찾지 않아도 되었다. 나는 매일 나의 삶이 그분의 편재하는 안내로 은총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안다. 여러 해가 지나 나는 수제자인 스와미 케샤바난다의 입을 통해 라히리 마하사야의 죽음과 관련된 경이롭고 세세한 이야기들을 들었다. 그의 이야기는 다음과 같았다.
나의 구루가 육체를 떠나시기 며칠 전 그분은 하드와르의 아슈람에 앉아있던 내 앞에 육화되어 나타났다.
바나라스로 지금 오너라.
이 한마디만을 남기고 그는 사라졌다. 나는 곧 기차를 타고 바나라스에 갔다. 구루 집에는 많은 제자들이 모여 있었다. 스승은 그날 여러 시간 동안 바가바드기타 경전을 강의했다. 그러고 나서 간단히 말했다.
나는 집으로 돌아간다.
고통스러운 흐느낌이 걷잡을 수 없는 경류처럼 터져나왔다.
진정하라. 나는 다시 일어날 것이다.
라히리 마하사야는 이 말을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원 주위를 세 바퀴 돌고 나서 북쪽을 향해 가부좌를 하고 앉았다. 그리고 거룩하게 마하사마디에 들었다.
귀의자들에게 너무도 귀한 라히리 마하사야의 아름다운 육체는 겐지즈에 있는 마니카르니카 화장터에서 평범한 범부의 장례식으로 화장되었다. 다음 날 아침 10시, 내가 아직 바나라스에 머물고 있을 때 내 방에 밝은 빛이 퍼지고 있는 것을 보았다. 아! 내 앞에 라히리 마하사야의 형체가 생생하게 서 있는 것이었다. 그 형체는 좀 더 젊어 보이고 좀 더 빛이 난다는 것 외엔 옛 몸과 똑같은 모습이었다. 나의 거룩한 구루가 말했다.
케샤바난다. 바로 나다. 나는 내 화장된 몸에 흩어진 원자들로 형체를 다시 만들어 부활했다. 세상에서 범부로서의 내 일은 끝났다. 하지만 나는 완전히 지구를 떠나지는 않을 것이다. 이제부터는 히말라야에서 바바지와 한동안 머물 것이고 우주에서 바바지와 함께 할 것이다.
내게 축복의 말을 몇 마디 해주고 나서 초월적인 스승은 사라졌지만 놀라운 영감이 내 마음을 채웠다. 육체의 죽음 뒤에 살아난 구루를 본 그리스도와 카비르의 제자들처럼 나는 크신 영 안에서 고양되었다. 나는 하르드와르의 외딴 아슈람으로 돌아올 때 라히리 마하사야의 유해를 조금 가지고 왔다. 나는 그가 임시적 공간이라는 새장을 벗어나 편재하는 새가 되어 자유로워졌음을 알았지만 그의 거룩한 제를 모시는 것은 마음을 편하게 했다.
부활한 구루를 직접 보는 축복을 받은 또 다른 제자는 판차논 바타차리아였다. 나는 캘커타에 있는 그의 집을 찾아가 그의 스승과 함께 한 여러 해 동안의 이야기를 즐겁게 들었다. 마지막에 그는 내게 그의 생애에서 가장 불가사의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화장이 끝난 아침 10시 무렵 라히리 마하사야께서 영광스럽게 살아계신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나셨다.
두 몸을 가진 성자 스와미 프라나바난다 또한 그의 초월적 경험을 나에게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다. 프라바난다는 나의 란치 학교를 방문하던 기간 중 나에게 말했다.
라히리 마하사야께서 몸을 떠나기 며칠 전 나는 즉시 바나라스로 오라는 그분의 편지를 받았다. 나는 즉시 떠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지체하고 있었다. 내가 바나라스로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때가 아침 10시경이었지. 갑자기 구루의 빛나는 모습이 방 안에 나타나서 나는 기쁨에 휩싸였다.
왜 서둘러 바나라스에 가려 하는가? 라히리 마하사야께서 말씀을 하시며 웃으셨다. 그대는 거기에서 나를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 말씀의 의미가 내게 다가오자 그분을 단지 환상으로 밖에 보지 못한다고 믿고 나는 가슴이 무너지도록 울음을 울었다. 스승은 내게 다가오셔서 위로하셨다.
여기 내 몸을 만져보아라. 나는 여느 때처럼 살아있다. 울지 마라. 나는 영원히 그대와 함께 있지 않은가?
이 위대한 세 제자들의 입을 통해 경이로운 진실의 이야기가 표면으로 떠올랐다. 라히리 마하사야의 몸이 불구덩이에 맡겨진 지 하루가 지난 아침 10시경에 생생히 변화된 몸으로 부활한 스승은 각기 다른 도시에 있던 세 명의 제자 앞에 나타난 것이었다. 그러므로 이 썩을 몸이 썩지 않는 몸이 되고 죽을 몸이 불사의 몸이 되었을 때 부활로 죽음을 삼켜버렸다. 오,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 있느냐? 오, 무덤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했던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인도에는 세계 최대 종교 축제 쿰바멜라가 있다. 힌두교 성지 네 곳을 돌며 주기적으로 열리는 순례 축제 쿰바멜라는 힌디어로 물항아리 축제입니다. 푸라나에서는 쿰바멜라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다. 신들과 악마들이 함께 유해를 휘저어 찾아낸 신비한 영약인 암리타가 들어있는 항아리를 서로 갖겠다고 싸웠는데 싸우는 동안에 약물방울이 지구상의 네 곳에 떨어졌으며 이곳이 멜라가 열리는 네 지점이라고 한다. 감로주가 떨어진 네 개 지역과 그곳에 있는 네 개의 강은 힌두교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그곳은 하리드와르와 뿌라야그라지, 그리고 인도 북부 중소도시 프라야그라지이다. 갠지스강, 야무나강, 사라스와티강이 합류하는 프라야그라지는 가장 신성한 곳으로 꼽힌다. 그만큼 뿌라야그라지라는 도시가 갖는 중요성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뿌라야그라는 단어의 의미는 제사의 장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힌두교의 신화에서는 창조의 신 브라흐마가 최초의 제사를 드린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이 갖는 지정학적인 중요성은 이곳에 세 개의 강에 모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인도에서 가장 긴 강인 강가와 야무나 외에 전설의 강 사라스와띠가 만나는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성스러운 강이 두 개, 세 개 합치면 그 힘은 더욱 강해지고 바로 이곳에서 몸을 담그게 되면 특별한 신의 은총으로 죄를 사함받고 구원의 길에 들어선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날과 마지막 날과 중간의 한 날에는 특별한 목욕을 하는 날이 있습니다. 이때에는 인도에서 내노라 하는 종파의 지도자들과 히말라야에서 벌거벗고 수련을 하는 수많은 사두들이 가장 먼저 목욕을 하게 됩니다. 새벽 3시부터 시작된 목욕이 끝나야 일반 사람들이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벌거벗고 목욕을 한 다음에 온 몸에 재를 칠하는 사두들을 보면 충격을 받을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영적으로 매우 강력한 힘이 발산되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이 축제의 특징인 풍요의 제전으로서의 측면은 상서로운 축제 기간에 곡물항아리를 강물 속에 담그었다가 꺼내는 과거에 행해졌다고 하는 전통 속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난다. 신성하게 된 이러한 곡식은 풍성한 수확을 위해 다른 곡물과 함께 파종되었다. 힌두력에 따라 3년마다 암리타가 떨어진 네 도시를 돌아가며 쿰바멜라 행사가 열린다. 쿰바멜라는 세계에서 제일 오래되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종교 행사로서 1억 이상의 힌두교 신자들과 관광객이 몰려든다. 쿰바멜라는 12년 동안 4번이 열리게 되는데요. 3년, 4년, 6년, 12년을 주기로 열리게 됩니다. 특별히 6년마다 열리는 쿰바멜라는 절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르드라는 말을 사용하여 아드쿰바멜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드쿰브멜라는 4개의 장소 중에서 하리드와르와 뿌라야그라지에서만 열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2년마다 열리는 쿰브멜라는 위대한이라는 의미를 가진 마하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마하쿰브멜라라고 부르고 있고 항상 뿌라야그라지에서만 열립니다. 12년마다 열리는 마하쿰브멜라가 12번째가 되는 144년 만에 열리는 마하쿰브멜라가 2001년에 있었는데요. 이때 4천만 명 이상이 참가한 것으로 기록되어 기네스북은 인류 역사상 한 가지의 공동관심사로 모인 인파 중에서 제일 많은 수의 사람들이 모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도인들은 1월 14일부터 3월 4일까지 49일간 강물에 몸을 담그면 모든 죄와 사악함을 씻을 수 있으며 윤회의 고리를 끊을 수 있다고 믿는다. 부자와 거지 가리지 않고 인도 전역에서 사람이 모여든다. 목욕에는 귀천이 없다. 카스트 최상층인 브라만부터 불가촉 천민인 달리트가 모두 강에 몸을 담그고 기도할 수 있다. 트랜스젠더들도 참여한다. 이들은 신은 차별하지 않으며 자신들도 신의 자식이라고 믿는다. 행사장은 강가 모래밭 광장에 차려져 텐트 수십만 동, 임시병원 11곳, 임시도로와 임시부교 22개, 수많은 LED 가로등, 12만 2천 개의 임시 화장실 등 기반시설이 갖춰져 있다. 목욕을 하는 순례자들은 강에서 목욕을 하고 바로 떠나는가 하면 장기간 머무는 이들도 있다. 이들이 49일간 소비할 식량도 쌀 5,400톤, 밀가루 7,800톤, 설탕 3,200톤, 등유 767크에 이른다. 상주 행사 인력도 군경찰 2만 명에 청소부도 1만 1,000명이나 된다. 온종일 스피커에서는 종교음악, 방송이 흘러나온다. 쿰브멜라에 참가한 사람들은 꽃이 피 둥둥 떠다니는 신성한 강물에 몸을 담그고 그 물을 마시기도 한다. 식당에서는 관광객이 인도의 간편 결제 앱 페이티엠으로 음식값을 계산한다. 당국은 이 지역을 9개로 나눠 인공지능 AI를 활용해 1000여 대의 감시 카메라를 동원해 인원 통제를 한다. 7세기 인도를 여행했던 중국의 승려 현장 삼장법사가 축제에 참석했다는 기록이 있다. 8세기 철학자 샹카라는 인도의 동서남북 4곳에 4개의 사원을 건립하여 사두성자들에게 서로 견해를 교환하러 쿰브멜라에 모이도록 권장했다. 멜라 축제에 참석한 고행자들과 요기 여제, 요가 수행자들에 의해 비공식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모임은 종교 교리와 개혁 가능성을 토론하는 일종의 힌두교 의회와 같은 구실을 하며 순례자들에게 커다란 관심의 대상이기도 하다. 이상 멜라 축제에 대한 이야기는 마치고 다음은 명절 축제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